주차된 저희 차를 박았다고 집에는 갈 수 있을라나? 큰일 났네.
못생겼어.
안녕. 갑작스러운 소식, 집이 계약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와, 계약이 됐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들어갔어?
아니, 아빠는 물이 안 들어갔어. 신발에.
너는 왜 들어갔지? 아빠 나 손 보들하지 않아?
보들하다고?
응.
<laughs> 보자. 보들보들하네.
응.
웬일로 땀이 없노?
나?
<laughs> 어.
아빠 만져봐, 아빠. 아빠 만져봐.
아빠는 방금 손 씻어서 보들해.
나도 손 씻어도 보들해. 엄마도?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갑니다.
엄마도? 아빠 손도 아까 전에 보드한데?
희한하네 여기. 어. 이 날씨 안 보자. 어? 구름에 해가 떠 있는데? 아, 오후에 비 오네. 도윤이 두부 먹어볼래?
뭐 두부?
응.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이거?
뒤에 있는 거 우유지.
요플레, 요플레.
아니, 우유.
아, 요거 하나 먹을래? 통째로 먹어.
아, 아침에 주차된 저희 차를 박았다고 해가지고 그거 확인하러 갑니다. 집에는 갈 수 있을라나? 큰일 났네.
어떡해.
아하, 이거 다 튀어났네 이거.
어디, 어디?
아헐. 고치러 가야겠네.
<laughs> 고치러 가야 된다.
고치러 가야겠네.
이거 집에 가가지고 기아 오토큐에 맡겨가지고 그래. 보셨다시피 앞범퍼가 부서졌습니다.
차가워 카메라가 지켰어. 야호!
앞범퍼 바꿔 뭐야 야호야 너는. <laughs> 도윤이 야호 왜 그랬어?
아니, 카메라가 있어서.
아, 카메라가 있어서 야호 그랬어?
어떻게 고쳐?
해야지. 수리하는데 맡기면 고쳐준다. 이제 다시 객실로 가서 씻고 준비할게요.
1박 2일 안녕. 안녕.
주인님.
가자. 1박 2일 어떠셨나요?
편했습니다. 네.
<laughs> 가성비 최고죠.
가성비. 네, 확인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아까 그거 핸드폰으로.
아쿠아플라넷에 주차장이 없어. 아니, 그 큰데 왜 주차장이 없지?
아, 주차장이 일반차로 못 들어가고 주변에 해야 돼.
그게 좀 그렇네.
근데 제일 가까운 게 뭐더라? 수정동 거시기 노성
노성상가, 아쿠아리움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침부터 케이블 가는 곳에 왔다 갔다 하고 있네.
방개비.
아, 태극기 모양 바람개비?
태극기 모양 방개비.
아, 그걸 대한민국.
하얀색, 검정색, 하얀색, 그거.
아, 그 누가 그거 대한민국이라 했어?
대한민국.
누가 그랬어?
나 올려, 나 올려, 나 올려.
선생님 알려줬어?
노상 주차장에 여기는 돈을 안 낸대요. 그래서 여기다 주차하고 갔다 오려고요. 한 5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가요. 가자.
또 오신 택 때문에 뒤에가 가려워서.
가위, 가위, 가위.
자, 저희가 가야 될 곳은 저긴가? 노상 주차장 여기서 해도 되네요. 이 고가도로 밑에 있어요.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좋네. 저는 어제 잘 때 비가 오면은 차를 주차를 하고 우산을 쓰고 또 거기까지 가야 되잖아요. 한 5분 걸어야 된단 말이죠. 저희가 보고 관람을 다 하고 난 뒤에 차로 갈 때 그때는 다시 또 비가 오지 않을까. 그래서 작은 우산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만 가면 되니까. 큰 우산 가져가면은 되게 짐이 많아서 수고스럽거든요. 가다가 열매를 발견했어.
아니, 대박. 여기 자.
뭐 꽃이야?
모르겠다.
열매 아니야? 여러분 너무 조용합니다. 사람이 없죠? <laughs>
개구리 어딨지? 여기 있다.
아니야.
안 보여?
이건
이거 뭐지? 대박.
도현아 저기 펭귄 봐봐 위에.
거북이? 거북이로 해드릴까요? 네. 내 전화번호랑 도윤이 이름 적혀있다. 이거 꾸미는 거 이따가 이거 한번 물어볼까?
가격이 있네. 안녕. 갑작스러운 소식. 집이 계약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와, 우리가 원하는 집으로. 거기가 진짜 모델하우스처럼 짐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관리가 엄청 잘 돼 있어요. 그래서 500 깎아가지고 계약하기로 했습니다.
바닷속 인어들을 만날 수 있을까요?
저희 아쿠아플라넷 여수에서 아름다운 추억 남기시길 바랍니다. 못생겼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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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안녕.
<laughs> 아,
안녕. 슝. 자, 해파리 하러 갑니다. 야, 너 거기서 뭐하니?
야, 거기서 뭐하니?
야, 얼굴 받고 여기서 뭐하노?
또식이 할 거야. 신난다, 야.
아까 도현 이거 한다 그랬잖아.
도윤이 이거 만들까요? 그러게.
이거 하신다고 하셨어요.
네네.
1층은 나무 빼고 모두 1,000원이고 2층은 가격 한번 확인해 주세요. 하고 싶은 색깔 아무거나 조금씩 퍼가지고 얇게 깔아주면 돼요. 펼쳐서.
그거는 이모가 해주실 거예요. 요거는 다른 색에다가 올리면 잘 보여. 이렇게 하나 하고.
잘 봤다, 안녕해라. 아쿠아리움 안녕. 잘 봤어, 도윤이? 어, 보자, 보자. 아, 이거 맞다. 다리가 맞지? 도윤아, 우리 딸기 이 모찌 아이스크림 먹을까 이거? 아, 엄마가 주워줄게.
줄 수 있어?
되나?
아.
발령이.
됐네.
충격적인 사실. 제가 아까 전에 계약이 됐다고 했잖아요. 계약이 됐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저희 팔린 계약서를, 팔린 집에 대한 계약서를 쓰자는 얘기였어요. Oh my god. 아, 지금 가격 조정이 왔는데 근데 거기서 300까지만 된다고 해서 100을 좀 더 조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Try 해보라고 일단 요청을 해놨어요. 과연 그렇게 될까? 기다려보죠. 딸기 모찌를 못 사서 도무룩 도무룩 땅을 쳐다보고 잠이 와가지고 이제 거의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피자를 주문했고요. 또식이한테 도윤이 집에 가서 피자 먹을래?
딸기도 먹어.
피자 먹고 딸기 사러 가자.
딸기 사러 갈까 맞지?
안 입고 있었네.
아, 눈 뜨자마자 딸기 먹는다 방금.
일단 집에 가서 피자 먹고 그리고 다시 나오자.
피자 큰 걸로 주문했어요.
도윤이 많이 먹으라고 큰 걸로 샀어.
도윤이 많이 먹으라고?
자, 저희는 집에 도착했고요. 또식이가 카트를 끄는 걸 도와준대요. 엄마는 배가 아파서 <laughs> 엄마 먼저 갔어.
먼저 갔어.
배가 아파서, 그치? 배가 아파서 먼저 가라고 했어요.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미노 피자. 집에 도착하니까 비 올라 그런다. 안녕. <laughs> 짜자자잔, 여기다 뒀지요. 향기가 벌벌 나네. 여기 또식이 엄마가 이렇게 썼습니다.
응, 응.
그리고 우리는 피자를 먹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한 번째는 엄마 아빠 안 와도 되는데 그건 아직 안 와서 만지면 안 돼.
응.
나중에 하자.
알았어.